네, 안녕하십니까. 대경산림교육전문가협회 유아숲 지도사 황숙희입니다. 만 삼 세 유아를 대상으로 애벌레의 특별한 숲산책이라는 제목으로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디 갔나요? 친구들 반가워요. 네, 선생님은 재밌게, 신나게, 행복하게 숲체험을 함께할 무당벌레 선생님이에요. 반가워요. 네, 우리 친구들은 어느 유치원에서 왔나요?
사랑 유치원이요.
아하, 그렇구나. 무슨 반?
사랑반.
네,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눈 맞춤 한번 해볼까요? 미애 친구 안녕. 장수 친구도 안녕. 광숙이 친구 안녕. 모영이 친구도 안녕. 오늘은 멋진 친구들만 온 것 같아요. 오늘 숲체험 기대됩니다. 우리 다 같이 인사해볼까요? 네. 두 손 배꼽 다 같이 큰 소리로 안녕하세요. 시작! 안녕하세요. 네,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우리 숲 친구에게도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네. 저기 있는 숲 친구들이 오늘 누가 왔나 하고 궁금해 여기는 것 같아요. 숲속 친구들아 안녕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숲속 친구들아 안녕! 조용히 숲속 친구의 소리를 들어볼게요. 숲속 친구의 소리를 들었나요?
네.
무슨 소리를 들었죠?
바람 소리 들었어요.
아, 바람 소리. 그래. 우리 친구들 안녕 하는 것 같다. 그치요? 네. 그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숲 체험하기 전에 신나는 몸풀기 체조를 하고 가겠습니다. 오늘의 체조는 애벌레 체조예요. 우리, 우리 친구들 알에서 애벌레가 되고 번데기가 되어서 나비가 되어 날아가는 그 체조 기억나나요? 네. 자, 우리 그럼 신나는 애벌레 체조 준비됐나요? 네. 자, 애벌레 체조 시작! 즐겁게 춤을 추다가 알로 변신해. 알알알알알알알알알. 시작! 즐겁게 춤을 추다가 애벌레로 변신해. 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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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물. 시작! 즐겁게 춤을 추다가 번데기로 변신해.
와, 잘했어요. 즐겁게 춤을 추다가 나비로 변신해 팔랑팔랑 꽃을 찾아가 볼까요? 우와. 네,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숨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늘 보고 후, 땅 보고 후. 그래요. 우리 친구들 숲 체험할 때 지켜야 할 약속이 있죠?
네.
말해볼까요? 첫째,
선생님보다 앞서가지 않아요.
그래요. 둘째,
막대기를 주어서 장난치지 않아요.
그래요, 그래요. 셋째,
아무 곳에나 가지 않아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다 잘 알고 있네요. 그 약속 꼭, 꼭 지키기로 해요.
네.
그래요. 오늘 어떤 숲 체험을 할지 궁금하죠?
네.
그래요. 천년의 숲에 그 친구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 친구 만나러 떠나볼까요?
네.
자, 선생님이 숲으로 하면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 목소리보다 크게 출발하고 가겠습니다. 선생님 씩씩하게 할 거예요. 숲으로
출발!
자, 천년의 숲으로 가겠습니다. 자,
가야지.
짠! 천년의 숲에 도착했어요. 천년의 숲에 귀엽고 사랑스러운 그 친구가 꼭꼭 숨어 있대요. 누구일까?
뭐예요?
그 친구가 자기소개를 한대요. 우리 다 같이 들어볼까요?
네.
자, 우리 친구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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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돗자리 갖고 와서 앉아볼게요. 자, 앉아보세요. 네, 앉아서 귀 쫑긋 눈 반짝반짝 누군지 알아맞혀 봅니다.
네.
친구들 안녕? 나는 조그만 알에서 태어났어. 나는 딸기도 먹고 포도도 먹고 사과도 먹고 그 중에 제일 맛있는 건 사각사각 사각사각 나뭇잎이야. 얼마나 맛있다고. 너희들도 먹어볼래? 그래 그래, 이따 먹어봐. 나는 꼭꼭 씹었어. 많이 많이 먹고 며칠이 지나면 아 졸려 하고 잠을 자게 되지. 한참을 자고 나서 아 잘 잤다 하고 기지개를 켜고 일어나면 우리 엄마처럼 예쁜 나비가 된대. 내가 누구게?
나비?
새? 나비? 우리 친구들.
번데기.
번데기.
애벌레요.
아, 애벌레. 그럼 우리 다 같이 정답이 뭔지 큰 소리로 한번 말해볼까요? 네. 시작!
애벌레.
딩동댕! 정답입니다. 우리 그 애벌레 친구 한번 불러볼까요?
네.
자, 다 같이 애벌레야 나와라 한번 불러볼게요. 시작! 애벌레야 나와라. 어? 친구들아, 애벌레가 우리가 부르는 소리를 못 들었나 봐. 다시 한번 크게 시작! 애벌레야 나와라. 어, 우리 애벌레가 어디로 갔지? 꼬물꼬물꼬물 애벌레 친구 나와라. 어디로 갔을까? <laughs> 친구들 안녕.
안녕.
나 애벌레야. 화랑반 친구들 놀러 왔구나. 반가워. 친구들아, 내 얘기 들어볼래? 나는 오늘 아침 특별한 일이 있었단다. 궁금하지 않니? 산책을 갔어. 그런데 저기 멀리에 반짝반짝하고 보들보들하고 하얀 뭔가가 있는 거야. 나는 너무 궁금해서 그곳으로 마구마구 기어갔지. 갔더니 거미 친구가 거미줄을 신나게 타고 놀고 있지 않겠어. 그래서 내가 먼저 안녕 하고 인사를 했어. 그랬더니 거미 친구도 안녕 하고 인사를 해줬어. 나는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어. 숲에는 좋은 친구가 참 많아. 나는 숲에 오면 그래서 기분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 우리 친구들도 숲에 자주자주 놀러와.
아.
그래 그래, 우리 친구들 많이 자주자주 놀러와야 돼. 그래, 내 얘기 들어줘서 고마워. 안녕. 안녕. 화랑반 친구들, 애벌레의 특별한 산책 이야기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어, 개, 거미가 친구가 되었대요.
그래요. 거미는 음, 좀 무섭고 이랬는데 우리 애벌레 친구가 친구라고 그랬죠. 그치요?
네.
예, 숲에 있는 건 모두 친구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요, 우리 친구들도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도록 해요.
네.
우리 친구들, 저 애벌레 친구가 멋진 나비가 되도록 우리 응원 한번 해주면 어떨까요?
좋아요.
어떤 응원을 해주면 좋을까?
애벌레야 힘내라.
어, 그거 좋겠다. 그러면 저기 애벌레가 들을 수 있게 애벌레야 힘내 한번 해주자. 네. 자, 시작. 애벌레야 힘내. 그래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너무 예쁘네요. 우리 애벌레는 멋진 나비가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우리 나비, 멋진 나비가 됐으면 좋겠다. 그치요? 네. 그래요. 자, 우리 이제 일어나 볼까요? 자, 오, 이게 뭐, 이게, 이게 맞았지? 자, 선생님이 호주머니 넣고요. 선생님이 호주머니에서 뭐가 나올 것 같아요? 수리수리 마수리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짜자자! 이게 뭘까요?
애벌레요.
그래요. 이 애벌레 우리 함께 만들어 볼까요?
네.
그래요. 그럼 장소로 여기로 가면 돼요. 선생님이 여기에 우리 친구들한테 선물 보따리를 하나씩 놔뒀어요. 거기 한번 앉아볼까요?
네.
자, 예쁜 보따리를 한번 열어봅시다.
우와, 벌써 있다.
자,
선생님 너무 예뻐요.
네, 거기에 보면 뿅뿅이가 있어요. 뿅뿅이 네 개를 먼저 붙여볼게요.
네.
그래요. 그리고요, 나무가지 있나요?
네.
네, 나무가지도 있고 여기에 작은 링도 있을 거예요. 그랬네. 네, 뿅뿅이는, 뿅뿅이는요, 요 나무가지 위에다가 탁 붙일 거예요. 그리고요, 여기 링도 집어넣었어요. 그 링에다가 애벌레 꼬리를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요. 그럼요. 이렇게 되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애벌레의 눈을 붙이면 짜자잔! 애벌레가 완성됐어요. 자, 우리 친구들 다 만들었나요?
네.
자, 우리 애벌레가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볼게요. 나뭇가지를 옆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꿈틀, 꿈틀, 앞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꿈틀, 꿈틀. 와, 진짜 애벌레가 기어가는 것 같다. 이 애벌, 아, 어, 광숙이 애벌레도 예쁘네요. 이 애벌레가 산책을 하고 싶대요. 우리 이 애벌레 산책시켜주러 떠나볼까요?
네.
자, 우리 친구들 숲으로 안 가볼게요. 어디에 가면 우리 애벌레들이 좋아하는 것이 있을까? 나뭇잎을 찾아 안 떠나볼까? 아, 어디로 가야 될까? 꿈틀꿈틀 나는 땅으로 걸어갔어. 나뭇잎을.
많이 많이 먹을 거예요. 자, 가다가 친구 애벌레도 만났어요.
배불러요.
나뭇잎을 먹고 나니까 배불러요.
그래요? 우리 애벌레 친구가 나뭇잎을 많이 먹고 이제 졸리나 봐요. 우리 친구들 그럼 애벌레를 안전한 곳에 잠자도록 놔둬볼까요?
네.
자, 어디에다 잠자도록 해둘까요? 여기다가 나는 나무 위에다가 안전하게 놔둬야지. 자, 됐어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 앞에 옵니다. 애벌레 놀이 재밌었죠?
네.
그래요. 자, 지금은 선생님과 뭘 할까 하면요, 우리 친구들이 애벌레가 되어 볼 거예요.
우와, 어떡해?
이 놀이는요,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합하지, 않, 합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화랑반 친구들이 협동을 해야만 할 수 있어요. 애벌레는요, 다리가 많아요, 작아요?
많아요.
그렇지요. 다리가 많은데 광숙이 친구는 이쪽으로 가려 하고 미애 친구는 이쪽으로 가려면 애벌레가 나뭇잎을 먹으러 갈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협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눈 가리개를 줄 거예요. 눈을 가리고 친구의 어깨를 살모시 잡아서 우리가 애벌레처럼 가볼 거예요. 자, 선생님이 준비한 안대를 눈 가리개 하나씩 줄게요. 자, 선생님이 하나도 안 보이죠?
네.
눈을 감으면 좀 무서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앞에 친구를 믿으면 돼요. 자, 친구 어깨를 잡아주세요. 어깨. 그래요.
캄캄해요.
그래요. 자, 우리 친구는 선생님을 잡을 거예요. 우리 애벌레가 돼서 꿈틀꿈틀 가볼 거예요. 자, 꿈틀꿈틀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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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틀. 친구들, 우리 애벌레 노래 알죠? 그 노래 부르면서 한번 가볼까요? 시작! 알, 알, 알에서 나와 에, 에, 애벌레 됐죠. 번데기, 번데기, 번데기 나비 됐어요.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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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틀. 와, 잘했어요. 눈 가리개 벗어도 돼요. 우리 친구들 힘들었어요?
아니요, 재밌었어요.
아, 우리 눈을 가리고 해보니 어땠나요?
친구를 믿고 따라갔어요.
그래요, 그래요. 우리 친구는 친구를 믿고 오니까 덜 무서웠지요?
네.
그래요. 자, 우리 이제 이 애벌레 체험도 해봤는데 우리 친구들은 마음을 합해서 하니까 애벌레가 되어보는 것도 엄청 잘하나요? 그래요. 선생님 칭찬해주고 싶어요. 박수.
잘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줄 특별한 친구가 있어요. 에, 한번 보여줄게요. 잠깐만요. 자, 이게 뭘까요?
와, 나비다.
나비예요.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이 관찰을 하면서 키우던 애벌레가 번데기가 되고 여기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나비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우리 친구들 보여주려고 데리고 왔어요. 여기 번데기 있죠?
어, 여기 번데기 있어요.
구멍 떨어지는 거.
응.
그래요. 우리 이 친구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알려주세요.
자연으로 보내주면 좋겠어요.
그래요, 그래요. 자연으로 보내주면 좋겠다, 그지요?
난 보고 싶은데.
아유, 우리가 여기에 담아놓고 보고 싶지만 자연으로 보내주면 이 나비는 행복할 것 같아요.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할 때 나눠, 날려보내줄게요.
맞아요.
자, 뚜껑을 조금 준비를 해놓을게요. 뚜껑 열어놓고 이 뚜껑이, 자, 우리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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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야, 잘 가. 안녕. 와. 자, 우리 친구들 나비를 날, 날려보내주고 나니 어때요, 기분이?
어, 행복해요.
그래요, 그래요. 우리 여러 가지 숲 체험을 했는데 오늘 어땠어요?
재미있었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그렇지요. 너무 행복했지요. 우리가 나비가 되는 과정도 잘 알게 되었다, 그치요?
네.
그래요. 이제 어, 이 사랑스러운 애벌레와 아름다운 이 나비가 우리랑 같이 계속 숲에서 볼 수 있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면 안 돼요.
그래요, 그렇지요.
종이컵을 쓰지 않아요.
그래요. 그래서
밥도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그래요.
걸어 다녀야 돼요.
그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는 활동이 하나 있죠? 자, 이게 뭐지요?
지구사랑 실천 그래프요.
그래요. 나는 집에서 이렇게 했어요 하는 거 있죠?
네.
그래요. 선생님이 스티커를 하나씩 나눠줄 테니까 나는 집에서 지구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 하면서 얘기해주면서 하나씩 붙여주기로 해요.
네.
자, 어디로 갔지 스티커가? 와, 스티커 찾으러 가야겠다. 자, 광숙이 친구는
어,
응, 무슨 활동을 했는지 얘기하면서 붙여볼까요?
선생님, 저는요, 쓰레기 버리지 않아요.
에. 그래요, 그래요. 잘했어요.
저는 종이컵을 사용해요.
그래요. 우리 종이컵을 사용해야 된다, 그치요?
저는 종이컵 사용 안 했어요.
안 해야 된다, 그치요?
네, 네, 네. 물병 사용을 많이 했어요.
물병을 들고 왔어요. 우리 친구들 여기 물병을 두었어요.
저는 물병 사용했어요.
그래.
저는요, 손 씻고 손수건 사고 사용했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자연 지구 살리기 활동 오 분 주에도 많이 했네요.
네.
그래요. 우리 친구들 숲에서 더 놀고 싶지만 네. 우리 다음 주 금요일에 또 만날 수 있잖아. 그쵸?
네.
그래요. 그래, 아쉽지만 여기서 마치기로 할게요. 두 손 배꼽 감사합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시작. 사랑합니다. 친구들 안녕.